어떻게 나타냈는지 이해가 안 돼요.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오른쪽 그래프가 나타나는 함수의 식을 구하라 그러지?
이게 분수가
일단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아니에요?
직선이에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지?
네.
원점을 지나는 직선, 원점을 지나는 직선 모양을 보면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Y는 AX.
y는 ax. 이걸 먼저 떠올려.
네.
그 다음 무슨 점을 지나?
원점.
아니, 원점 저 지나면서 또 지나는 점 하나 더 줬지.
5,4.
5, 그렇지. 4를 줬죠?
그것도 또
그 얘 지나, 그렇지, 넣는 거야.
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넣으면 a 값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X, y 대신에 숫자로 가득 차니까 당연히 나오겠지.
네.
그러면 x, y 대신에 4, x 대신에 5. 그럼 a 값은 얼마? 5분의 4. 그래서 우리가 찾는 함수식은 y는 5분의 4, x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Y는
이해가?
그리고 저.